끊어야 돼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스스로 이스마엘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스마엘의 문제를 몰라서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스마엘의 문제를 알고 있지만 문제를 알아도 쫓아내지 못해요. 이스마엘의 심각함을 알고 있어도 쫓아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보다 이스마엘의 힘이 더 세요. 내 안에 있는 나를 믿는 마음 이스마엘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나 스스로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라의 도움을 받아서 이스마엘을 쫓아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나를 믿는 마음 스스로 쫓아내지 못해요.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갖죠. 이스마엘을 왜 쫓아내요? 좀 잘 다루고 격려하고 잘 만지고 다듬어서 어떻게 어떻게 같이 가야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다루고 다듬고 깎아내서 어떻게 어떻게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내 안에 있는 이스마엘, 나를 믿는 마음을 제거하고 쫓아내고 부인해야 된다라고 잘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쫓아내셔야 돼요. 그런데 나 스스로 쫓아내지 못합니다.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악한 말인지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기도하세요. 제가 예배하겠습니다. 정말로 예배하세요. 제가 말씀 묵상하고 말씀으로 나를 잘 비추겠습니다. 정말로 말씀 묵상하고 말씀으로 나를 잘 비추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이스마엘은 쫓아내지 못해요. 스스로는. 나를 믿는 마음은 쫓아내지 못해요. 스스로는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요. 형편이 성장하면 마음도 같이 성장합니다. 그 마음이 성장해서 만들어내는 마음은 나를 믿는 마음이에요. 나를 믿는 마음 이스마엘은 반드시 제거하고 쫓아내셔야 되는데 나 스스로는 쫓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싫어도 교제 받으시고 싫어도 믿음의 지체들과 싫어도 믿음의 선생들에게 싫어도 주의 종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으로 권면을 들으셔야 돼요. 이게 나를 믿는 마음, 우리 안에 있는 이스마엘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신앙은 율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율법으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강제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발적으로 하셔야 돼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성경 안에 보면 하나님이 자원하여 예물 드리고 자원하여 하나님께 나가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고 그 사건과 장면을 인상적으로 기록해 놓으신 사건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모세가 장막을 만들 때 자원하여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사람들이 나아갑니다. 다윗이 성전 만들겠다고 할 때 자원하여서 예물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무너지고 다시 예루살렘 성 벽을 재건하겠다고 할 때 사람들이 자원해서 막 나아갑니다. 이게 성경 안에 자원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사건이 몇 번 없어요. 몇 번 없는 이유가 뭘까요? 사람은 스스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잘 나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잘 안 나가요. 근데 사람들은 신앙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같이 예배하시죠. 여러분 같이 수요일 날, 금요일 날.